모곡 보리울 오토캠핑장.
보리울?
여기 너무 좋다. 우리는 지금 둘러보러 왔다가 이 view에 반해서 아무 생각 없이 짐을 풀었습니다. 그냥 풀어버렸어요. <laughs> 명당자리를 그냥 놓고 갈 수가 없었어요. 보세요. 앞에 강물이 흐르고 또 산이 지금 대낮인데 여기는 지금 그늘이고, 게다가 샤워장, 취사장, 화장실 가까이 있습니다. 이렇게 잡기도 쉽지 않은데 무료라니요. 무료 캠핑장에서 이렇게 호사를 누리고 있습니다. 모곡 보리울 오토캠핑장. 어? 바다에서 봤던 거. 응, 못 타. 아이고 참나. 난 탈, 탈 수 있어. 너무 잔잔해가지고 호수처럼 비쳐 비쳐. 비쳐도 똑같대. 어, 너무 이쁘다. 진짜 너무 좋다.
텐트장이 저기 정말
음. 텐트 자리는 진짜 많은데 광활해요, 광활해. 양평에 있는 산음 자연휴양림 갔다 오다가 집에 가는 길목에 있네요. 그래서 보면 여기서는 우회전하라고, 우리 집은 계속 가야 되는 거고, 여기서 갈라지네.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밤벌 유원지로 가야 되는 거야? 응.
그늘 있다니까.
아, 그늘이 있어?
그 강변에는 나무가 없으니까.
어.
근데 강변 위에 캠핑장이 있어.
어, 관심 지역이었는데.
가는 길에 있네.
그러니까 한번 들여다보고 괜찮으면 오는 거지, 다음에.
화장
보리울 오토 캠핑장. 여긴 노지 캠핑장이어가지고 이용료는 무료인데 마트에서 만 원어치 사면은 이용이 가능하대요.
지고
여기서 좌회전하면 밤벌.
우회전하면 보리울.
음, 보리울 오토 캠핑장. 이름 이쁘다.
오늘 목요일이면 여기서 이 박하고 가겠구만.
아직 있네.
보리울 오토캠핑장 어서 오십시오. 여기가 여자 화장실. 여기가 매점인가 봐요. 여기 매점에 들어가서 만 원어치 사면은 와, 이거 오자마자 와, 진짜 여기서 또 여기 좋아. 여기 너무 좋다. 둘러보러 왔는데 여기에서 자리가 너무 좋아서 우리 한 이박 삼 일 할까 예정이에요. 아니, 우리는 지금 둘러보러 왔다가 이 뷰에 반해서 아무 생각 없이 짐을 풀었습니다. 그냥 풀어버렸어요. <laughs> 명당자리를 그냥 놓고 갈 수가 없었어요. 앞에 강물이 흐르고 또 산이 좀 대낮인데 여기는 지금 그늘이고, 게다가 샤워장, 취사장, 화장실 가까이 있습니다. 이렇게 잡기도 쉽지 않은데 무료라니요. 무료 캠핑장에서 이렇게 호사를 누리고 있습니다. 모곡 보리울 오토캠핑장.